안녕하세요. 박용식 시몬 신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 따라하기 책을 묵상합니다. 예수님 따라하기 책은 제가 이천구 년 가을부터 이천십 년 부활 때까지 평화방송 티비에서 한 특강 오십여 편 중에 일부를 발췌해서 출판한 책입니다. 오늘은 이 책 예수님 따라하기 칠십삼 면 그리스도 왕 일부를 묵상합니다. 아가다는 혼인하자마자 남편을 왕처럼 대했습니다. 사람들은 아가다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신혼 초에는 주도권을 어떻게 잡아야 한다. 기싸움에서 밀려서는 안 된다. 그렇게 잘해주기 시작하면 나중에 감당할 수가 없다 등등. 하지만 여전히 남편을 왕처럼 모시는 아가다에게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를 묻자 아가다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 남편이 왕이면 저는 왕비니까요. 남편을 왕으로 대하면 부인은 결국 왕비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내가 남편을 노예로 대하면 노예의 아내가 됩니다. 남편을 거지로 대하면 그 아내는 거지의 아내가 되고, 남편을 도둑놈으로 대하면 그 아내는 도둑놈의 아내가 됩니다. 남편을 성인으로 대하면 그 아내는 성인의 아내가 되고, 남편을 죄인으로 대하면 그 아내는 죄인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여기고 어떻게 대하는가가 자신의 위치를 만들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왕으로 대하니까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왕 나라의 혜택을 주는 내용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언자 중에 하나 정도로 예수님을 생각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 왕으로 대접합니다. 그 결과 베드로는 예수님한테서 하늘나라 열쇠를 주겠다는 약속을 받습니다. 마치 아내가 남편을 왕으로 모시니까 아내가 왕비가 되는 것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느님의 아들로 모시니까 베드로가 하늘나라 열쇠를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어떻게 모시느냐에 따라서 예수님한테서 무엇을 얻느냐가 결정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왕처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자신도 예수님한테 소중한 사람으로 인정받을 것이고, 예수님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역시 예수님한테 우스운 사람밖에 될 수 없을 것입니다. 프랑스의 블롱댕이라는 줄타기 곡예사는 수면으로부터 사십팔 미터 높이에 설치된 삼백삼십오 미터의 길이의 줄을 타고 나이아가라 폭포를 건너, 건너는데 성공해서 부와 명성을 얻게 된 공중 유명한 곡예사입니다.
그는 눈을 가리거나 외바퀴 수레를 타고 건너는 등의 묘기를 발휘할 때마다 관중들의 열렬한 박수를 받았습니다. 한 번은 내가 한 사람을 업고도 외줄타기 고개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질문하자 관중의 한 사람이 당신이라면 문제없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곡예사는 그 사람에게 그렇게 믿고 확신한다면 당신이 내 등에 업히시오 라고 하자 그는 꽁무니를 뺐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등에 업고 줄타기 곡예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 곡예사를 믿는다고 말한 사람은 말로만 믿는다고 했지 자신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신자들도 주님께 똑같은 말을 합니다. 주님이시라면 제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고백하지만 막상 주님께 자신의 인생을 걸어야 할 때는 다릅니다. 인생 전체는커녕 돈 몇 푼, 많지 않은 시간, 하찮은 재주나 능력, 그 어떤 것도 주님께 맡기지 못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봉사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당신이 봉사 좀 해주시오 라고 부탁하면 나는 아닙니다 라고 거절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삶의 맨 첫 자리에 예수님을 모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왕이신 예수님 백성이 되어 하느님 나라의 혜택을 누릴 것입니다. 왕을, 아니 대통령을 잘 뽑아야 국민들이 잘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대통령을 잘못 뽑아서 국민들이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배우자도 잘 뽑아야 합니다. 남편을 잘 뽑아야 하고 골라야 하고 아내감을 잘 골라야 하지 잘못 골랐다간 평생 고생입니다. 밥이 쉬면 하루 원수, 된장이 쉬면 일 년 원수, 마누라 쉬면 평생 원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왕을 잘못 정하면 평생 원수, 영원한 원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왕 노릇하는 것들을 잘 뽑아야 합니다. 돈을 자기 삶의 왕으로 뽑아서 돈을 왕처럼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을 왕처럼 섬기고 돈을 왕처럼 쫓아다니는 사람들, 돈 되는 일이라면 양심도 우정도 신의도 의리도 심지어 신앙까지도 헌신짝처럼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왕으로 섬기는 돈이 그들을 행복하게 해주지 못했습니다. 출세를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군인 신자 한 명이 박정희 정권 하에서 천주교가 유신을 반대하니까 성당에 발을 뚝 끊고 안 나오다가 그 다음 정권 때에는 천주교 신자임을 자랑하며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척했습니다.
그 사람은 출세를 위해서라면 종교는 물론 친구도 의리도 가족까지도 기꺼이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출세였습니다. 그러나 출세를 왕처럼 따른다 해도 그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왕을 잘못 뽑은 겁니다. 쾌락을 왕으로 뽑아서 이를 쫓아다니는 것도 잘못이고, 건강이 최고라고 생각해서 건강을 자기 삶의 왕으로 여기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육체적으로 건강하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모두는 일시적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진짜로 행복하게 해줄 왕을 뽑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진정 섬기고 따라야 할 왕은 무엇인가? 우리를 진정 행복하게 해줄 왕은 누구인가? 돈, 권력, 힘과 출세와 욕망은 물론 자녀 교육이나 건전한 오락이나 건강 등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지배하는 왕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를 참으로 행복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오로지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주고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영원히 구원해 줄 진정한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만을 왕으로 섬겨야 합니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저 세상에서도 그리스도 왕국의 시민이 될 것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은 우리 천주교의 전례력으로 올해 마지막 주일로서 그리스도 왕 대축일로 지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왕이신 그리스도를 따라 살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 아무것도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지배하는 왕일 수는 없습니다. 오로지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주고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영원히 구원해 줄 진정한 왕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만을 왕으로 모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면 저 세상에 가서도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그리스도 왕국의 시민이 될 것입니다. 지금 나의 삶에서 그리스도가 왕인가 아니면 가족이나 재물이나 이 세상이 왕인가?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왕입니다. 감사합니다.